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곽의 예방의학 강의실 곽진희입니다. 오늘은 여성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암의 하나인 유방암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생활습관의 서구화로 국내에서 유방암 발생이 증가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우리나라 경우 오십 세에 호발하는 서구와 달리 삼, 사십 대에 상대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유방암 예방의 핵심은 발병 위험을 낮추고 선별검사를 통해 유방암을 조기 발견하는 것인데요. 특히 유방암은 조기 발견 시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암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선별검사를 통한 조기 발견을 강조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유방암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사십 세부터의 선별검사 시행이 오십 대 이후의 검사에 비해서 유방암 사망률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관련 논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방암의 정의는 유방에 생긴 암세포로 이루어진 악성 종양을 의미하고요. 일반적으로는 유관과 소엽에서 발생한 암을 의미합니다. 주위 조직에 퍼진 정도에 따라서 침윤성과 비침윤성으로 나눌 수 있고요. 그림으로 보시면 유관과 소엽에서 발생을 해서 침윤 정도에 따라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위험 인자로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연령이 많을수록, 출산 경험이 없을수록, 수유를 하지 않을수록 높아지고요. 음주라든지 방사선 노출, 유방암의 가족력, 음식, 특히 고지방 식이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유전 요인을 갖고 있어서요. 비알씨에이 원과 비알씨에이 투 유전자 돌연변이와 그 관련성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가장 흔한 것은 유방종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분비물이라든지 피부의 궤양, 함몰, 겨드랑이 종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건강검진을 통해서 특별한 증상 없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국내 전체암 발생을 확인해 보면요. 유방암이 차지하는 비율은 구 점 육 퍼센트로 오 위를 차지할 만큼 높은 암이라고 볼 수 있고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유방암 사망률 추이는 점차적으로 증가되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진단은 생존율 향상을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조기 발견이다 라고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매달 자가검진과 정기적인 의사의 진찰, 정기적인 유방촬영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 검사라고 할 수 있는 유방촬영술은요, 엑스레이선을 활용하는 것으로 사망률을 낮출 수 있음이 입증된 대표적인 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치밀 유방의 경우는 유방 촬영술만으로 검사가 불충분해서 유방 초음파를 함께 시행해서 검사의 정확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방 초음파가 유방 촬영술을 대신할 수는 없고요. 서로 보완적인 관계라고 볼 수 있고, 초음파 같은 경우는 종괴라든지 낭종을 확인할 수 있는데 좋지만 유방암 그 조기 징후라고 할 수 있는 석회화 병변을 찾는 데는 유방 촬영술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유방 촬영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조직 검사와 만약 진단 이후라면 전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씨티나 페트나 본스캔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유방 촬영술의 대표적인 그림이 되겠고요. 이것은 초음파 영상입니다. 다음은 치료가 되겠는데요. 기본적인 치료는 병변의 외과적인 절제이며 만약 특별한 전이가 없다면 대부분의 환자는 수술을 필요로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 보조요법으로는 항암요법, 방사선요법, 항호르몬 치료, 분자 표적치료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보조요법의 사용 여부는 암의 병기라든지 수용체 발현 여부, 수술의 종류 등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습니다. 예방에 있어서는 확실한 예방 수칙은 없고요. 유방암의 위험 요인, 어, 뭐 에스트로겐이나 비만, 음주, 호르몬 대체요법, 경구 피임약 등을 최대한 피하고 정기 검진과 조기 발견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유방암학회라든지 국립암센터가 권하는 조기검진 권고안을 보면요. 삼십 세 이후부터는 매월 유방 자가검진을 시행하고요. 삼십오 세부터는 자가검진 플러스 임상 진찰을 추가시키고 사십 세 이후부터는 이러한 검사 플러스 유방 촬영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위험군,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는 의사 상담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유방 자가검진은 인터넷을 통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이 그림을 통해서 누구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드릴 연구 논문은요. 이천이십 년도 란셋 온콜로지를 통해서 발표된 내용입니다. 팔월 십이일에 발표되었고요. 연구 논문의 제목을 보시면 사십 세로부터 시행한 유방촬영술의 선별검사가 유방암 사망률을 어떻게 효과를 주는지에 대한 최종 알씨티 연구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구 방법을 보시면 연구 배경에 있어서 유방암 선별검사의 적정 연령에 대해서는 그동안 논란이 많았고, 본 연구는 유방암 사망률에 대해서 사십에서 사십팔 세까지의 mammogram, 즉 유방 촬영술의 선별검사에 대한 효과를 확인하는 그런 연구가 되겠고요. 연구 방법으로는 이십삼 개 유방암 검진센터가 참여를 한 알씨티 연구였고, 사십팔 세까지 매년 유방 촬영술 선별검사를 한 군, 즉 intervention 군과 첫 국가검진, 즉 오십 세 이후부터 선별검사를 시행한 군과의 그 일 대일 비율로 무작위 할당을 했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국가검진 시스템이 오십 세 이후부터 유방암 선별검사를 삼 년에 한 번 시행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서양 사람 같은 경우 오십 세 이후부터 유방암 발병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시행하는 사십 대 이후에 그 선별검사는 좀 차이가 있는 그런 어, 내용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연구 목표로는 유방암 선별검사를 조기 시행한 군, 즉 intervention 군과 오십 세 이후에 실시한 군, 컨트롤 군의 유방암 진단과 사망률을 확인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시면 십육만여 명의 여성이 천구백구십 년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모집이 되었고 그 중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intervention 그룹에 육십육 점 오 퍼센트를 컨트롤 그룹으로 일 대이로 할당하였습니다. 무작위 할당으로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토탈 약 이십삼 년 정도의 추적 기간을 가졌고요. 결과적으로 보시면 추적 기간 십 년 이내에 유방암 사망률의 감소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관찰이 됐습니다. 알알 값을 보시면 영 점 칠오로 나왔고요. P-value는 영 점 영오 미만으로 통계적으로 유의 있게 나왔습니다. 즉 알알 값이 영 점 칠오라는 의미는 이러한 intervention 그룹이 음, 컨트롤 그룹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예방적인 효과가 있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또 십 년 이후에 유방암 사망률은 통계적으로 유의성을 찾지는 못하였습니다. 표를 통해서 결과를 보시면 상단에 있는 내용은 처음 primary 분석에 의한 것인데요. 그 일 차 연구 의도와 마찬가지로 컨트롤 그룹과 intervention 그룹을 나눠 봤을 때 사망률을 비교한 것입니다. 그때 십 년 이전의 어떤 사망률이 영 점 칠오로 예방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십 년 이후의 결과는 통계적으로 유의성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두 번째 항목에서는 그 사후 연구가 되겠는 연구 분석이 되겠는데요. 사후 연구 분석은 그 오십 세에 시행하는 국가검진까지도 포함시킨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 결과도 마찬가지로 십 년 이내에서는 영 점 칠오의 예방적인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왔고요. 십 년 이후에서는 통계성을, 통계적인 유의성을 찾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래프를 통해서 보시면 컨트롤 그룹은 파란색이고 intervention 그룹은 빨간색인데요. 사십 세로부터 시작된 그 mammography를 시행한 군에서는 어, 컨트롤 그룹에 비해서 유방암, 유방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감소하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연구의 논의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요. 그 본 연구에서는 유방암 환자 중에서도 일 기와 이 기에 해당하는 환자가 실질적으로 사망률이 감소하는 것을 보여주었고 삼 기 이후 환자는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결과는 다른 연구들과 조금 차이가 있는 연구 결과인데요. 타 연구에서는 삼 기 이후의 환자에서도 사망률이 실질적으로 감소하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는 타 연구 같은 경우는 노령 인구를 많이 포함하는 게 대부분이었 반면에 본 연구는 사십에서 사십팔 세의 젊은 여성을 포함한 유일한 연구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또 본 연구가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대와 지금의 어떤 의학기술은 많은 차이를 갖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진단이나 선별검사, 치료 방법 등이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아실 것이고요. 따라서 그 중에서도 특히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최근에 더 획기적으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 최근에 조기 검사가 사망률에 미치는 영향을 적게 미쳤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십 세 또는 사십일 세부터 시작해서 오십 세 전까지 매년 시행한 mammography는 유방암 사망률을 감소시키는 것과 연관성이 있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잘 이해하셨나요? 우리나라는 국가검진의 시행으로 사십 세 이후에 이 년에 한 번 유방촬영술 선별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나이에 발생률이 높은 국내의 특성 때문인데요. 자궁경부암 검진과 더불어서 유방촬영술 선별검사도 빠짐없이 활용하여 검사하여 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